이 국무회의 영상을 보니까 소름이 쫙 돋네요. 그러니까 그냥 윤석열 비상계엄을 염두에 두고 살벌하게 저렇게 얘기하는 뉘앙스 같은데요. 이건 뭐 분위기가 조폭 분위기 같네요. 이건 공포정치죠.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그걸 저렇게 대놓고 지시하는 모습을 보니 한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 어디에도 민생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것도 속도를 좀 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저희도 뭐 원칙적으로 국가폭력의 공소시효는 배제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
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문을 해서 누굴 죽인다든지, 뭐 사건 조작을 해서 멀쩡한 사람을 감옥을 보낸다든지, 또는 이 군사 쿠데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뒤집어 놓는다든지, 하여튼 이런 국민이 맡긴 국가폭력, 국가 권력으로 개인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여튼 나치 전범 처리하듯이 영원히 살아있는 한 형사처벌하고, 상속 재산이 있는 범위 내에서는 상속인들까지도 끝까지 책임지게, 이렇게 해야 사실은 좀 근본적으로 대책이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 네, 네. 예, 그렇습니다.
시간 지나면 다 덮이겠지.
예, 그래야 뭐 재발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.
예, 그래야 재발을 막죠.